김건희 특검법이 통과가 됐어요.
음.
근데 여기에 괜히 그때 통과 안 시켜가지고 음. 정말 제대로 다 붙였어. 김건희, 명태균, 건진법사 특검법이야. 와, 이 대박입니다. 공천개입 들어가죠, 국정농단 들어가죠, 주가 조작 들어가죠, 관저 이전 들어가죠. 여기 다 들어갑니다. 법안 설명 부탁드립니다.
다 설명하셨고요.
아,
<laughs> 중요 내용 열여섯 가지 혐의를 포함했고요. 코바나 컨텐츠의 뇌물 협찬 의혹 사건, 예, 그것도 포함됐고 주가 조작도 도이치모터스만 들어간 게 아니고요.
아, 그 드디어 그 또 들어갔네.
삼부토건 들어, 들어갔습니다.
에? 삼부토건 들어갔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우리기술 뭐 이런 주가 조작 의혹이 들어갔고 고가 명품 가방, 다이아몬드 목걸이 뭐 이런 관련 그 그다음에 또 국정농단 중에 하나가 창원 산단, 대우조선 파업 관여 이런 의혹 사건, 명태균 관련 게이트 뭐 이런 부분들도 다 포함돼 있고 말씀하신 무상 여론조사라든지 선거 개입, 공천 개입 이런 의혹들 다 포함됐고요.
네. 아, 네. 네. 네.
망라했습니다.
근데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수사 사이즈가 엄청 큰데?
아, 그래서
예.
예, 너무 큰데 이거는.
저는 김건희 특검법 찬성은 하긴 했지만 김건희 관련해서는 다른 내란 특검법이나 채해병 특검법하고는 달리 수사기관에서 수사가 정말 안 됐어요.
너무 큰데?
그러니까 다른 특검법들은 수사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있어서 그 기간이 어, 그 정도여도 괜찮지만 김건희에 대해서는 저는 무제한해야 된다.
네. 어. 예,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수사기간을. 그 이게 다 하기에는 굉장히 빠듯하다. 그래서 아마 끝나고도 수사기관에서 계속해서 아마 수사가 이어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